보고 계시는 이 치성같이 생긴 이 부분은 포루라고 하는데요. 북서 포루. 근데 이 대포의 포루와 초소의 포루는 다른 점이 이 외곽에서 보면 확실히 드러나요. 얘는 대포포루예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성벽 성체에 보면 구멍이 막 뚫려 있죠. 그죠? 저 꼭대기에서 포를 쏘고 여기에 뚫려 있는 이 구멍으로는 2층에 층이 돼 있고 3층에서 포를 쏘고 1층, 2층까지 위에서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군인들이 활을 쏘거나 총을 쏘거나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멍들이 만들어져 있고요. 제일 꼭대기에서는 불랑기포라는 포 같은 것들을 장착해 놓고 쏘게끔 만들어져 있고, 그래서 얘네들은 대포를 쏘는 대포포루예요. 초소포루 같은 경우에는 밑에 있는 이런 구멍들이 별로 보이지 않겠죠. 저 위쪽에서만 공격할 수 있는 형태로 주로 만들어져 있고, 여기에는 이렇게 하단층 1층, 2층, 3층, 1층, 2층이 없겠죠. 초소포루는 저 위쪽만 있고, 그리고 이 북서포루는 보면 외곽이 일반 성돌, 돌로 만들어져 있지 않고 벽돌로 쌓아가지고 만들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저기 앞에 보이는 저 치 부분이 북포루입니다. 저거는 대포포루가 아니고 초소포루. 밑에 성벽을 돌로 깎아서 만들어서 세우고 위쪽에 누각을 세웠죠. 그리고 아래쪽 하단부에서는 공격 기능이 없고 저 위쪽에서만 공격을 하거나 아니면 외부를 관찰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초소포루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수원화성 북쪽인데, 제가 처음에 수원화성에 왔을 때 조금 이상했던 거, 좀 궁금했던 거, 보통 성을 만들면 특히 평지성인 경우에는 성벽 바로 아래쪽에 호수 같은 물을 파요. 물길을 파놔서 적들이 쉽게 공격해오지 못하도록 만들거든요. 그렇게 만들어 놓은 물구덩이를 보통 해자라고 한자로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 수원 화성에도 해자가 있었을 텐데 해자가 전혀 없이 그냥 땅으로 만들어만 돼 있는 거예요. 이쪽 여기 구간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쪽 구간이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궁금했어요. 복원을 할 때 해자를 복원을 안 한 건지 처음부터 해자가 없었던 건지. 근데 화성성역 의궤라든가 정약용이 만들었죠. 그 초안에는 성에 반드시 해자를 만들어야 된다는 기록이 나온대요.
처음에 정약용이 초안을 만들어서 정조대왕한테 보고하고, 정조대왕이 그 초안을 그대로 받아서 인용을 해주고, 그게 화성성역 의궤인가 거기에 실려 있고, 그리고 이 화성 건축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근데 그때 당시에 만들어질 때 해자가 만들어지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이 수원 화성을 만들 때 해자가 필요 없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성곽을 끼고 있고 저기 동쪽으로도 약간 언덕이 지고 그런 곳에다가 해자를 파면 얼마나 팔 것이며 돈만 더 들고 힘만 더 들 테니 해자가 필요 없다고 판단을 해서 만들지 않은 것 같다라고 추정을 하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수원 화성에는 해자가 없다. 여러분들 혹시 성곽의 모양 중에 규형성곽, 규형성벽이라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규라는 게 뭐냐면 조선시대 때 큰 행사를 치를 때 근정전, 인정전 이런 곳에서 국왕이 나무판 같은 걸 하나 들고 있는데 그게 약간 휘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걸 규라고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정약용이 이 화성 성곽을 설계를 할 때 이 성곽은 규형 성곽이어야 된다라고 규정을 하고 그걸 만드는 방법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저 앞에 자세히 보시면 성곽이 똑바로 올라가지를 않죠. 그죠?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누워서 올라가죠. 그죠? 이게 안쪽으로 들여쌓기 방법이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벽돌 자체를 살짝 기울여서 쌓아 올라갔어요. 저렇게 성벽을 3분의 2 지점 정도까지 기울여서 쌓아서 올라가다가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바깥쪽으로 아주 더 미세하게 바깥쪽으로 내어 쌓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 쌓게 되면 요렇게 규형이 만들어진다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대요. 그런데 문제는 이 성곽이 성곽 모양 그대로 유지가 되어 왔으면 좋은데 그동안 많이 허물어지거나 유지보수 관리가 되는 과정에서 그 정밀한 모양이 그대로 남아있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 성곽 전체에서 이 규형을 정확하게 찾아보기 힘들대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저 규형도 보면 들여쌓는 거는 이해가 가요. 그죠? 3분의 2 지점 정도까지 안쪽으로 들여쌓아서 안정감을 갖는 건 좋은데 위쪽 여장부터 바깥쪽으로 살짝 기울어진 게 고의적으로 정약용의 의도에 따라서 바깥쪽으로 기울어진 건지 쌓다 보니까 저렇게 된 건지 그거는 좀 명확하지가 않아요. 특히 이 수원 성곽 전체에서 여장이 옛날 모습 그대로 남아있는 여장은 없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약간 그런 모습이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1975년경부터 한 5년 정도 국가 예산을 들여가지고 이 수원 화성 일대를 복원하는 사업이 대대적으로 벌어졌는데, 그때 당시의 계획에 의하면 이 화성 북쪽에 있는 이 공간을 공원으로 조성을 한다고 해가지고 그때 당시 돈으로 대략 한 5억 2천만 원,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1988년 올림픽 때 올림픽 기념으로 복권을 발행을 했는데 88 올림픽 복권이라고, 그때 당시 1등 당첨금이 1억이었거든요. 근데 1970년 중후반에 5억 2천만 원을 들여서 공원을 조성했다면 정말 그때는 큰 금액이었어요. 그때 그 큰 금액의 돈을 들여가지고 이 공원을 조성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공원의 이름은 장안공원, 현재 장안공원이고, 저 앞쪽으로 화서문 서쪽으로는 화서공원이라고 또 따로 부르죠. 전체적으로 장안공원이라고 하고, 그래서 그 기념으로 화성복원 정화기념비 여기다가 이렇게 세웠다고 합니다. 수원 화성 내에 연못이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정조대왕 당시에 이 수원 화성을 건설을 하면서 기록상으로 성 내에 연못이 5곳이 있었고, 지도상으로는 연못이 4곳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 중에 한 곳이 이 근처에 있었던 걸로 그려져 있더라고요. 정확한 위치는 알 수가 없는데 아마 지금 화서문에서 장안문 쪽으로 가고 있는 이 근처 일대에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여기가 민가들로 건물들로 꽉 차 있는데, 그 당시에는 요 화서문 일대 성 내에는 약간 비어있는 공간, 그러니까 민가들이 꽉 차 있지 않았고 요 근처 어디 일대에 크게 연못이 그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정확한 위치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요 근처에 있지 않았을까, 그러다가 매립되고 다 건물이 들어서지 않았을까 싶네요. 지금 저 멀리 보이는 건물, 저게 뭔지 아세요? 저게 수원에서는 북쪽에 있다 해서 북문이라고 해요. 근데 원래 이름은 장안문입니다. 지금 여기 앞에 가까이 보이는 거는 대포포루고요. 저 멀리 보이는 저 건물이 북문이에요. 저 북문은 이 화성이 건설될 때부터 저기에 건설됐어요. 그런데 원래는 저게 계획상으로 저기에 건설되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화면상으로 보는 거는 약간 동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거고요. 반대편을 이렇게 바라보면 서쪽, 서북쪽 좀 되겠죠? 저쪽에 바라보면 화서문이라는 문이 있어요. 화면상으로 잘은 안 보이겠지만 여기 있죠, 그죠? 원래 계획상으로 장안문은 더 안쪽으로 건설되게 돼 있었대요. 그런데 이 건설공사가 시작되기 직전, 제 기억으로는 1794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1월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때 공사가 시작이 되려고 하던 그 직전에 정조대왕이 이곳을 직접 시찰 오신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쭉 지나가면서 보시다가 저기 장안문 안쪽, 약간 남쪽에 해당되겠죠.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대충 여기 이쯤에 큰 깃발들이 꽂혀 있더라는 거예요. 거기에 민가가 같이 이렇게 민가들이 쭉 들어서 있는 그 사이사이에 깃발들이 막 꽂혀 있는 거죠. 정조대왕께서 저 깃발들이 뭐냐 그랬더니 성곽이 그쪽으로 만들어질 계획입니다. 그 설명을 들은 정조대왕께서 성곽을 더 북쪽으로 옮겨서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정확한 거리는 알 수 없지만 대략 100m 정도 북쪽으로 밀어서 만든 위치가 지금 현재의 위치랍니다. 지금도 성곽 바로 안쪽부터는 이렇게 쭉 민가들이 만들어져 있죠. 이 화성이 건설되던 당시에 초창기에 민가들을 옮겼을 때도 저 북문 일대에는 민가들이 다 들어서 있었대요. 그래서 현재 위치가 저렇게 됐고, 최초에 이 화성을 건설할 때 정약용이 이 화성의 둘레의 길이를 그래서 계획상, 설계상으로 3600보로 설계가 됐는데, 저 장안문이 북쪽으로 옮아가면서 길이가 더 멀어져 가지고 4600보, 대략 5.4km 둘레 길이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실제 화성 기적비에도 보면 4600보라는 기록이 나온대요.
몸소 백성들의 삶까지 직접 챙기셨던 정조대왕, 이분은 과연 어떤 분이셨을까요? 정조대왕은 사도세자의 아들이고 선왕인 영조의 손자죠. 1776년에 경희궁 숭정전에서 즉위를 하셨다고 하네요. 그런데 즉위 다음 해에 현직 국왕으로서 암살을 당할 뻔한 충격적인 일을 겪고 10여 년 뒤에는 사랑하는 후궁과 세자까지 암살당하는 정말 충격적인 일을 겪게 되는 그런 왕이시죠. 그런데도 그런 와중에서도 많은 개혁적인 일을 하셨다고 해요. 서얼 호통을 통해서 서얼 문제를 많이 해결하시고 정미통공, 신해통공 이런 일을 통해서 그때까지 쌓여왔던 어떤 상업적 기득권 이 문제도 많이 해결하셨고요. 뿐만 아니라 장용영이라는 군대 개편을 통해서 군사개혁도 단행하시고 무예도보 통지라는 무예와 관련된 서적도 출판을 하셨죠. 제주한구자, 생생자, 정리자 같은 활자들을 주조하거나 각인하기도 하고 충무공 이순신 전설을 출판하기도 하고 주자소라는 명칭도 회복시키시고 학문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업적을 남기셨다고 하네요. 대전통편이라는 법전을 정비를 하시기도 하고요. 수많은 격쟁을 통해서 백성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었던 그런 왕이기도 하죠. 만인소라고 들어보셨나요? 10,000명의 사람들이 서명을 해서 올리는 상소, 그게 만인소라고 하는데 조선시대 때 몇 번 있었대요. 그 중에 최초의 만인소인 영남 만인소가 정조대왕 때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제주도에 김만덕 여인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드라마로도 만들어졌던 걸로 아는데 바로 그 김만덕 사건이 정조대왕 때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추노라고 들어보셨나요? 예전에 드라마 아주 재미있게 봤던 그 추노, 즉 도망간 노비를 잡는 그런 사회의 혼란상, 그것을 혁파한, 노비 추세관을 혁파한 왕이 또한 정조대왕이라고 합니다. 나무 심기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명령을 하시고 정말 그런 일을 하셨을까 싶을 정도로 조선시대 왕이라고 믿어지지 않을 정도의 그런 업적을 남기셨고, 그러다가 정조대왕 즉위 말년쯤 1794년경쯤부터 수원화성을 건설하게 됩니다. 1796년까지 공사를 완성하게 되는데, 수원화성을 왜 건설을 했을까에 대해서는 학자들마다 약간씩 의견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대체적으로 통일된 의견은 뭐냐면 왕위를 아들에게 넘겨주려고 했다라는 거죠. 실제 그런 기록이 나온답니다. 한중록이라든가 풍고집 같은 책에 정조대왕의 발언이라든가 언급이 나오는데, 1804년이 되면 세자가 15살이 되니까 그때 본인의 왕위를 아들에게 넘기고 본인은 상왕으로 물러나서 화성에서 거주를 할 그런 생각을 가졌었다고 하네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마도 이 수원 화성을 서울에 있는 궁궐, 그거보다는 조금 못 미치지만 거의 그런 수준의 도시 성곽을 만든 것이 아닌가 그렇게 추측하고 있다고 합니다.